안녕하세요. 스토리텔러 사자입니다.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상철이는 소위 말하는 일진이었다. 같이 어울리던 녀석들 집안이 좋아 웬만한 일은 조용히 넘어갔고 상철이와 일진 무리들은 무서운 것이 없었다. 좋은 집안도 아닌 상철이가 이 무리에서 같이 어울릴 수 있었던 것은 눈치 빠르게 아이들이 원하는 것을 먼저 행동했기 때문이다. 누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괴롭히거나 폭력을 사용하였다. 상철이는 이 일진 친구들만 빼면 누구보다 강한 힘을 가졌다는 생각에 너무 즐거웠고 간혹 용돈도 받을 수 있어 좋았다. 이런 즐거운 학창시절이 끝나게 된 건 왕따의 자살사건 때문이다. 문제가 커지기 전에 친구들 부모님들이 힘을 써주셨지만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했고 그 대상은 당연하게 상철이가 되었다. 소년원에 가지 않고 퇴학으로 마무리된 것은 다행이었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다. 고등학교 중퇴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고 그마저도 같은 학교 학생들이 보게 되면 창피한 일들이었다. 그렇게 친하던 일진 친구들은 만나주지도 않고 스트레스만 차오르던 어느 날 귓가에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3, 11, 34, 42, 43, 44.
갑자기 들려온 숫자에 상철이는 깜짝 놀랐다. 스트레스에 환청이 들렸다고 하기에는 너무 선명한 목소리였다. 그때부터 계속해서 그 목소리가 들려왔다. 숫자 6개. 분명히 로또 번호라는 확신이 들었다. 어차피 밑져야 본전인데 상철이는 속는 셈치고 로또를 사보기로 하였다. 그리고 1등에 당첨되었다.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고 다음에는 이 돈으로 무엇을 할지 행복한 상상을 하였다. 그러나 문제는 당첨금 수령이었다. 만 19세. 상철이는 만 18세였다. 한참을 고민하다 아버지에게 이야기를 하였고 아버지는 아주 기뻐하시며 당첨금을 수령하시고는 나를 버리고 집을 나가셨다. 상철이는 극심한 분노에 휩싸였다. 상철이가 왕따 자살 사건에서 혼자 범인으로 몰렸을 때 친구 부모님들에게 돈을 받고 묵인했을 때보다도 더 화가 났다. 그때 귓가에 다시 목소리가 들렸다.
내가 시키는 일을 해주면 로또 번호 또 알려줄게.
그 목소리였다. 상철이는 무슨 일이든지 하겠다고 바로 대답하였고 그 목소리가 시킨 일을 해결하였다. 그리고 그 목소리가 알려준 번호대로 로또를 구매하였고 1등에 당첨되었다. 이제 몇 개월만 기다리면 상철이는 부자가 된다. 하지만 목소리는 또다시 들려왔다.
계속해서 내가 시키는 일 해낼 때마다 번호 알려줄게.
분명 큰 돈이었지만 세금 제하고 나면 그리 큰 돈이 아닌 것 같았다. 평생 쓰기에는 부족하다. 목소리는 틀림없이 악마다. 나쁜 놈들 영혼을 자신에게 주면 된다고 하였기 때문이다. 상철이가 아는 제일 나쁜 놈들은 친구인 척하던 그 일진들이었다. 이놈들보다 나쁜 인간은 자신의 돈을 가지고 도망간 아버지뿐이다. 그래서 일진 중 한 명을 죽였다. 그리고 이제 3명 남았다. 로또 1등 4번이면 평생 편히 살 수 있을 것이다. 상철이는 악마의 목소리가 시킨 일을 완벽하게 해내었고 로또 번호를 받았다. 총 당첨 금액은 78억 705만 8,137원. 이 정도면 평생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뉴스에서는 종일 연쇄살인에 대해 나오고 있었지만 상철이는 들키지 않았다. 악마의 목소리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위험했겠지만 이 목소리는 증거를 남기지 않도록 꼼꼼히 계획을 세워주었고 상철이는 목소리의 지시대로만 하면 되었다. 꼼꼼한 목소리는 한 건을 한 후에는 경찰의 수사가 뜸해질 때까지 기다렸고 차례대로 계획을 진행시켰다. 마지막 친구였던 일진을 처리한 다음 날이 상철이의 만 19세 생일이었다. 이런 것까지 계산해서 계획을 세워준 목소리가 고마웠다. 분명 악마가 맞을 테지만 상철이에게는 천사였다. 만 19세 생일 전날 모든 일을 끝내고 자리에 누운 상철이는 너무 행복했다. 미웠던 아이들도 처리했고 자신은 내일이면 부자가 된다. 행복한 마음으로 눈을 감았다. 잠을 자던 상철이는 가슴에 느껴지는 엄청난 통증에 비명을 지르며 깨어났다. 집을 나갔던 아버지다. 그리고 통증이 느껴지는 가슴에는 아버지가 찌른 칼이 보였다. 아버지는 허공을 바라보며 말했다. 이제 로또 번호 알려줘. 상철이는 엄청난 고통에 신음하였고 다시 귓가에 그 목소리가 들렸다.
니들이 괴롭혔던 왕따한테 당하니까 기분이 어때?
재밌게 들으셨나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